예, 여기는 백제문화단지 대백제의 행사 안내도입니다. 자, 대백제 행사 조성 개요 구월 이십삼일부터 시월 구일 십칠일까지 장소 백제문화단지 백제옛다리 부여읍 시가지 조성 행사 조성 멀티미디어 쇼 쇼 되고요. 매거진 행사 조명.
이번에 수해 피해 때문에 거기를 어, 정비를 하고 할 수 있는 시간들이 굉장히 촉박하고 어, 시간, 그러니까 행사 진행을 마칠 수 없는 상황이 돼서 부득이하게 어, 부여군은 이제 백제 문화단지 안으로 들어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백제 문화단지 안으로 들어오면서 프로그램에 대한 여러 것들이 좀 축소된 바도 있고, 그리고 여기에 맞게 좀 변형된 스토리라인도 좀 변형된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은 아마 부여군에서 별도로 어, 보도자료로 어, 배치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도 그 프로그램들에 대해서는 지금 부여군 담당자들하고 계속 의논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백제문화단지는 주무대를 이쪽에 보이시는 저 잔디 위에, 잔디 위쪽에 주무대를 세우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바라보는 방향은 주무대를 저쪽으로 바라보는 방향, 객석이 이쪽에서 서는 그런 방향으로 진행을 할 겁니다. 주무대는 한 삼천 석 정도의 어, 어, 좌석을 배치할 거고, 공식 메인 프로그램하고 폐막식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부교, 옛날에 구드래 단지에서 실리 쪽으로 넘어가는 곳에 완전히 어, 작업을 안 하는 게 아니라 그쪽에서는 부교하고 캠핑데이라는 프로그램 별도로 운영을 할 겁니다. 그래서 그쪽에 부교를 설치해서 구드래에서 실리로 넘어가는 것을 그대로 진행을 할 거고, 거기 그, 예, 실리 쪽에 들어가면 캠핑데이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부여읍 시가지 안에서 정림사지나 그런 어, 쪽을 통한 시가지 안에서 이루어지는 어, 프로그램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많습니다. 그 프로그램들은 저희가 별도로 어, 보도자료를 내드릴 거고요. 그 안에서, 그러니까 부여 시가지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들은 부여 시가지의 상권들을 그대로 활용할 수 있게끔 저희가 부여군 어, 담당자들하고 프로그램을 분산 배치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에서는 간단하게 그냥 말씀을 드릴게요. 어차피 다 보이는 공간이니까 이쪽에서 말씀드릴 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쪽 공간이 주무대 공간이 이루어지는 공간입니다. 보시면 저희가 저 들어와가지고 요 안쪽에 있는 주무대 공간이 이쪽으로 보시면 되고, 가운데에 이, 어, 대리석에 있는 이 공간을 백제군 출정식에 대한 따, 어, 원래 퍼포먼스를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원래 구들에 있을 때는 여기가 이제 전투씬 재현으로 진행이 됐었는데 백제문화단지 안으로 들어오면서 궁 안에서 전투씬을 한다는 거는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는 백제군의 출정식으로 스토리라인을 아예 바꿨습니다. 그리고 지금 옆에 보면 사위백제 체험 프로그램이 원래는 저쪽 그 원형 무대에서 기역자로 이렇게 니은자로 들어오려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쪽 지금, 어, 도로변으로, 도로변으로 어, 니은자를 이렇게 이쪽에서 나가는 형태로 이 체험 프로그램을 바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쪽 끝에 친환경 놀이 프로그램이 별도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저쪽에 보시면 잘 아시겠지만 공연장이 하나 있는데 저 공연장 원형 공연장으로서 우리나라 전통문화예술에서, 어, 가장 많이 보이는 마당 형태의 공연장이 저기 이미 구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기는 소공연장으로 마당 형태의 공연장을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또 하나의 공간이 나오는데 이 공간은 소규모의 퍼포먼스 공연 같은 그런 것들을 그 안에서 진행될 수 있는 소규모의 퍼포먼스 공연을 진행을 하려고 생각하고 있고요. 어, 저 위에 위례성 쪽으로 올라가는, 저 이쪽 위례성 쪽으로 올라가는 길이, 어, 또 다른 길이 하나가 있는데 이 백제로드의, 어, 초대라는 그런 체험 프로그램과 마을 형성을 같이 활용하는 프로그램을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올라가는 길에 푸드트럭, 푸드트럭 존을 만들어서, 어, 식음용을, 식음용을 할 수 있도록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안에 있는 내용들은 그렇게, 어, 정리를 했고요. 지금 영양문 바깥쪽에 있는 쪽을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들어오시는 방향 바깥쪽에, 어, 가장 큰 주광장이 있는데 이쪽에는, 어, 전국 노래자랑이 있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오른쪽에 박물관 앞쪽에 보면 굿들의 장터라고 해가지고 위쪽으로는 티에프에스 텐트를 쳐서 그늘막을 만들어 놓고 굿들의 장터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여기, 어, 맛집 옆에 보면 옆에 안에 공간존이 있는데 거기도 티에프에스 텐트를 쳐서, 어, 저희가 사비골 맛집이라서 음식존을 만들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희도 여기 대표 프로그램으로 들어와 있는 게 수상 멀티미디어 쇼하고 미디어 아트관 더 도어가 있는데 그건 들어오시면서 아마 그 길에서 보시면 큰, 어, 돔 텐트가 이쪽에 보이실 겁니다. 그 제이 주차, 제일 주차장이 있는 쪽에 앞에 미디어 아트관이 들어설 것이고요. 그리고 밑으로 내려오면 그 옆에 있는 호수에서 수상 멀티미디어 쇼를 할 건데 실질적으로 구드래에 있을 때에 금강을 활용했던, 아, 평강을 활용했던 그런 강에서 있었던 수-, 어, 수상 멀티미디어 쇼가 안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어, 수상 멀티미디어 쇼 내용이나 컨셉 그리고 구조물 역시도 다 바뀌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건 시나리오가 전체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고 그런 것들을 이제 협력업체들하고 조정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디티뉴스의 김다솜이 기자인데요.
네네.
일단 지금 이 그 단지 자체가 이제 아울렛과 리조트, 그냥 골프장 여기가 이제 밀집돼 있는 곳이잖아요.
네.
근데 주말만 되면은 이 일대가 이제 원래 아울렛 이제 그 손님들로 인해서 이제 주차가 거의 마비되다시피 하는 곳인데 주차 문제는 어떻게 좀 해결하실 방법인지요?
네. 지금 구드래 쪽도 주차를, 어, 요 위쪽 이 단지 너머에서 가면 단지 넘어가서 이 뒤쪽에 그, 어, 새로 된 저, 조성하고 있는 그 전원단지 저쪽 있잖아요. 그쪽을 저희가 지금, 어, 부여군하고 협의를 해서 거기 주차장을 만들고 있고요. 그 주차장에서 여기까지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셔틀버스를 운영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쪽 안쪽에 대형 주차장에 대한 부분은 지금 아울렛이나 지금 롯데하고 연결을 해서 대형 주차장을 저희 쪽에서 활용할 수 있게 지금 확보를 해놓은 상태고요. 그리고 제이 주차장 쪽에 많이 안 오, 그 제일 안 오는 곳이고 제일 주차장 쪽은 거의 말씀대로 굉장히 많이 차는 형태라서 저희는 그 당시에 진행되는 주차장을 제이 주차장을 메인으로 잡고 그래서 수상 멀티미디어쇼 이렇게 들어올 수 있게끔 그렇게 좀 정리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총 지금 주차 가능 대수가 확보한 데까지 포함해서 몇 대로 좀 예상을 하고 계세요?
지금 부여군하고 저희하고 얘기하고 있는 건 한 구천 대 정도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질문 없으시면. 아, 네.
아, 대전일보 임신영 기자입니다. 어, 관계가 없을 수도 있는데요. 아까 공주에서 미르섬이라는 곳이 한창 공사 중이더라고요.
네.
여기야 뭐 원래 조성된 거에 활용해가지고 하는 것 같은데 그 공사가 그러면 정확히 언제 끝나는 걸까요?
아, 공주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예, 예.
공주는 지금 공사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마무리 단계에 있는 거고요. 그리고 아까 공주 같은 경우는 바닥을 뭐 이렇게 해서 하는 그런 상황이 아니에요. 바닥은 거의 마무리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기에는 식자재라든가 지금 이제 시설이 들어가는 기반이 바닥이 마무리돼서 저희가 조금 늦어진 것뿐이에요. 그래서 거기는 이미 그 터에 대한 거, 행사장 터에 대한 거는 거의 뭐 팔십 퍼센트 이상 완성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아, 시간 없으시면 이제 잠시만요.
오늘 수고하셨고요. 그 오찬 장소는 황토장이거든요. 그 자료에 보시면.